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 액괴를 경매해보려고 해요. 지금 기포찬 게 이렇게 다 말라서 물처럼 이렇게 되었답니다. 이제 시작하도록 할게요. 대신 경매하고 팔 거라 만지지는 못합니다. 원래 가격은 양이 많기 때문에 1,000원으로 가겠습니다. 오, 3,000원 나왔습니다. 3,000원. 오, 10,000원 나왔습니다. 카운트다운 셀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응? 물이요? 아니에요. 이거 물 아니에요. 아이, 진짜 너무 빨리 알아채네. 이거 물 아니고요. 퐁당 슬라임이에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이렇게 돼 있잖아요. 증거요? 아, 여러분 요즘의 시대에는 그런 거 증거 같은 거 안 한다고요. 이거 보세요. 이거 보세요. 자, 만졌죠? 됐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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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이거 보세요. 물도 없잖아요. 그리고요, 물이라고 하기보다는 너무 그렇게 많이 투명하진 않잖아요. 경매할 거라 그렇게는 많이 못 하네요. 못해요. 오징어님, 이거 10,000원으로 하던데 할 건가요? 물 같아서 안 한다고요? 아니, 그럼 다시 카운트다운은 없었던 걸로 하고 다시 할게요. 3,000원부터. 5,000원, 5,000원 나왔습니다. 5,000원. 또 10,000원. 아까 전보다 가격이 팍팍 오르는데요. 20,000원 나왔습니다. 더 없나요? 카운트돼요. 카운트다운은 세겠습니다. 1, 2, 3, 4, 네? 이거 물이요? 아니, 이거 보세요. 툭, 툭, 툭. 할 거라 이만큼밖에 못 움직이네요. 네? 아, 다 안 네? 흐르기요? 흐르기, 흐르기. 아, 여러분 끌게요.